싹을 틔운 다음에 싹을 여기다 하나씩 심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그럼 얘가 여기에 구멍에 바로 나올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 어떻게 되겠지?
A little light restoration. I've got to thread this wire.
In twenty
한번 눌러봐. 진짜 중국 애들 건지. 프라임. 저 검은색을 달았네.
어.
약간 없었거든 처음에 시작할 때.
좋네. 그 집 맞지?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 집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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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 집이야. 우리가 살라고, 아, 이, 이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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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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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렇게 돼 있는 집.
어, 어, 어. 어, 다 파는구나, 이렇게 다들.
이, 이, 이 사람도 집 산지 지금 한 일 년밖에 안 된 거야.
어, 우리, 우리도 조금 더 일찍 샀지.
우리 살려고, 했- 우리보다 조금 더 빨리 샀으니까.
어. 오, 파는구나, 사람들이. 확실히. 못 버티는 사람들은 못 버티는 대로 빨리 파는구나. 오, 신기해. 확실히 이자가, 모기지 이자가 세지긴 했어.
몰라, 난 무서워, 이자가.
그치, 이자가 무섭긴 하지.
음.
맛있는 과자.
음, 요즘 요, 아니, 그 내가 좋아하는 칩스 있었잖아, 오븐. 그게 요즘 안 나오잖아.
음. 아, 오 분.
그거 다음에 이거 좋은 것 같아.
음. 돈 있으면 사 먹으세요. 집을 찾아볼까?
근데 진짜 머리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렌트로 들어갔다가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지나서 집을 다시 사게 되면 그때 사는 게 맞다고.
근데,
자꾸 집 사- 매매를 보고 있어. 렌트를 보자.
아, 렌트를 봐. 음.
왜냐면 오빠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렇지. 렌트가 좋아. 지금 상황.
지금은 렌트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음. 무조건 맞지. 렌트가.
음.
무조건 렌트 지금은. 지도를 봐야지. 아니, 내가 먼저.
근데 렌트 집들이 다 일 년 계약을 원하는 것 같아.
음.
그럼 어떡해?
하, 바닷가 근처.
이거 봐. 이거는 오클랜드다고.
능구루. 물이 떨어졌어.
근데 요거 조그만 유닛이야.
아, 아랫집하고 윗집 따로 있구나.
아니, 아니야. 그게 하나야.
아, 위아래 다 한꺼번에.
그리고 이렇게 계단 있잖아. 조그만 유닛이야.
어,
그래서
좋네. 우리가 이런 데 살면 좋겠다. It was a sunny day today. 아, 예.
예.
A little bit raining, a little bit sunshine. 일단은 은행에 알아봐야 되고.
음, accountant.
Accountant는 뭐지? 회계?
이게 이 집을 파, 어, 회계사.
회계사? 회계사.
어.
그리고 은행 회계사. 그 다음에
아마 알았어.
그 두 사람만 알아보면 된대.
근데
그리고 이제 돈 얼마 정도. 아, 이게 회계사한테도 알아보면 되고. 음.
내가 그래서 이 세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 했더니 세금은 안 나올 거래. 네가 직접 팔았기 때문에. 그래도 회계사랑 확인은 해보라 그랬어.
아주 퍼지셨군요. 자, 오늘 집 구매자? 집 바이어?
아니, 이따 집 보러 온대 그냥.
집 보러 오는데 우리 이따가 나가야 돼?
나가야지.
나가야 돼?
잠깐 뭐 집 보는 거 오 분이면 되는데 뭐. 야.
그럼 일단은 바이어 오면은 오기 전에
청소를 좀 하고 정리를 좀 하고.
그 부동산 에이전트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얘기하겠지.
아, 오 분 전에 온다고 그러잖아.
응, 그 사람 오면은 그때 이제 나가면 되겠고. 오늘 청소는 바닥, 어, 바닥 정리.
아, 정리만 좀 하면 되지 뭐. 바닥 청소는 그만해도 돼.
어, 어, 정리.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봐봐, 하늘을 봐봐, 하늘을. 아.
하, 진짜 날씨가 좋아도 기가 막히고 어제 그 늙은 여우한테 당한 것도 기가 막히고 사, 세상이 진짜 참 기가 막히고. Just wondering how much I can borrow because I heard there are so many changes in uh, mortgage schemes.
Yeah, it definitely changed a lot.
Mm-hmm.
Um, so okay, I'll definitely I can have a look for you. So, um, are you looking to sell the current? Is it a rental property or is it the one that you're living in at the moment?
Oh, the one I'm living at the moment.
Looking at for the new property.
It, it all depends on how much I can borrow. <laughs> I'm looking for smaller one.
Okay. Yeah.
I want to downsize.
Oh, you want to downsize? Okay. Yeah, yeah, that's cool. Um, so, um,
그래, 모기를 피하려면 계속 움직여야지. <laughs> 움직여, 움직여. 그래, 움직이면서 집중, 집중을 해가지고 모기한테 안 물리려면 움직여야지 계속. 어, 지나가. 이렇게 쭉 가, 지나가 봐.
오.